둔촌역 초역세권, 풍부한 인프라까지 누릴 올림픽파크 서한포레스트를 소개합니다. 단지는 서울 오 호선 둔촌동역 도보 사 분 거리 초역세권에 위치합니다. 환승을 통해 씨비디, 지비디 등 서울 주요 지역으로의 직주 근접을 누리실 수 있으며 양재대로, 천호대로가 가까워 서울 내 편리한 이동과 서울 세종고속도로를 통해 광역 접근성을 확보한 사통팔달 교통망을 선사해드립니다. 이외에도 지티엑스디와 구 호선 미사연장 예정 등 다양한 교통호재도 예정되어 있습니다. 또한 올림픽파크 포레온의 다양한 인프라와 천호역 상권을 이용할 수 있으며 초중고가 모두 가까워서 자녀의 십이 년 교육도 걱정 없습니다. 게다가 도심의 편리한 생활을 누리면서 가까운 일자산 공원과 올림픽공원에서 쾌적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도 강점입니다. 서한이 준비한 인서울 인프라, 이보다 더 알찰 수 있을까요? 강동의 새 중심, 올림픽시티의 첫 시작, 올림픽파크 서한포레스트.